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들. 어, 저는 신디아 깁슨입니다. 시장이죠. Mayor, Mayor, 시장. 잭슨빌 시장이죠. 아, 우선 첫째로 저는 고맙, 고맙다고 하고 싶군요. 모든 사람에게. 어, 그 사람 참가했던 사람들. 시축제 지난주 토요일날. 뭐 그렇긴 한데 축제가 가져다 줬는데 우리의 지역 공동체를 한데 모아줬는데, 응? 그렇긴 한데 우리는 압니다. 그 행사가 유발했다는 거 몇 가지 문제들, 뭐 이를테면 소음, 쓰레기, 뭐 주차 문제. 자, 뭐뭐로서 당신의 시장으로서 저는 아주 진지하게 사과드립니다. 뭐뭐에 대해서, 이러한 불편함에 대해서, inconvenience, 불편함. 어, 조직한 사람들, 주최 측하고요. 그리고 저는요 일을 할 거예요. 분명히 마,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되는 거 분명히 하기 위해서. 뭘 위해? 다음번 축제를 위해서요. 내년 축제를 위해서요. 만약에 어떤 제안사안이나 질문이 있으면은요, 뭐 부담 갖지 말고 저, 연락하세요, 우리한테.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해, 지속되어진 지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잭슨씨. 어, 좋은 아침이에요, 브라운씨. 어, 당신 자전거 타고 왔죠, 일터에 또. 아, 그거 안 피곤해요? 아니요, 안 피곤한데요? 아, 그거 좋아요. 아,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어? 그게 뭔데요? 아니, 충분한 자전거 전용 도로가 없어요. 내 생각에는 있을 필요가 있어요. There needs to be. 뭐가 있을 필요가 있다. There needs to be. 있을 필요가 있다. 그것들이 더 많이 필요한, 더 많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이게 이 뒤에 걸 주어로 보면 이걸 needs를 need로 해도 되는데, 근데 관용적으로 그냥 저 there를 주어처럼 해가지고 needs를 하는데 그냥 통으로 하는 게 낫습니다. 예. 문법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내 생각에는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것들 더 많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음, 아니, 걔네들이 덧붙이지 않았어요? 일부를 최근 들어서. 어, 예, 뭐 덧붙였죠. 근데 아, 여전히 충분한 게 있지는 않아요. 음. 이 enough가 enough가 some을 받아서 몇 개의 자, 자전거 전용 도로들, 그래서 aren't로 받은 겁니다. 아, 뭐 여전히 뭐 충분히 있는 건 아니고요. 충분한 곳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따금씩은 내가 좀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 도로를 자동차랑. 그리고 내가 항상 걱정돼요. 이 사고에 막 이렇게 말려들까봐 그게 걱정돼요. 아, 예. 그게 뭐 그래 보이죠. 꽤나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그럴 적에. 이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공유를 해야만 할 적에, 도로를 자동차하고 공유해야 될 적에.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그 왜 내가 믿는가 그거죠. 아, 있어야만 한다. 더 많은 자전거 도로가 있어야 된다. 안전을 위해서. 운전자와 어? 자전거 타는 사람들, 어? 한문철 티비 나오면 안 되니까. 어, 동의해요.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저는 데이지입니다. Better Life에. 어, 당신 뭐 좀 느끼고 있나요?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고 느끼나요? 당신의 공부나 일로부터요. 만약 당신이 줄이고 싶으면요, 당신의 스트레스를, 그리고 만들고 싶으면은요, 긍정적인 변화를 해봐요. 한번 시작해봐요. 당신의 하루를 삼십 분 더 일찍 쓰세요. 그 여분의 시간을요, 활동들에다가 쓰세요. 뭐 이를테면 독서라든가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만드는 거, 해야 할 일 목록. 이런 활동들이 줄 수 있거든요. 당신한테 성취감을 줄 수 있습니다. Accomplishment, 성취. 그리고 도와줄 수 있어요. 당신이 더 잘 모모에 대비해서 준비하도록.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투부정사 하루를. 그래서 당신이 좀 더 생산적일 수 있도록. 모모 내내, 모모 내내, 하루 종일. 아, 한번 해봐요. 당신의 알람 삼십 분 더 일찍 맞춰봐요, 오늘 밤. 그리고 한번 봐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꾸는가, 당신의 하루를. 응? 한번 해봐요. 로빈, 어땠어? 뭐 주말은 좀 어땠어? 어, 안녕 리사. 나는 저 벼룩시장을 갔었지. 내 가족하고 팔아먹으려고 몇몇 항목들을. 어, 봐봐 봐봐 이거 사진. 와, 나 진짜 진짜 마음에 든다. 그 현수막 그 이렇게 적혀있는, 그렇게 말하는 잭의 빈티지 샵이다 라고 저 뒤, 뒤쪽에. 응, 고마워. 어, 너 뭐 선반이 있었네. 응? 꽉 차 있는 옷으로. Full of, filled with. 이 바꿔치기 안 됩니다. 그 with랑 of 바꿔 쓰면 안 돼요. full은 of고 filled with입니다. 어, 외우는 방법은 I, I, O, U 이렇게 이제. 어, 그래. 뭐 그것들은 옷이야, 옷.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입지 않는, 않았던 옷이야. 어, 그리고 우리가 뒀거든. 그 나머지 있잖아. 항목들 나머지. 우리가 팔고 있었던 거, 그 나머지 항목을 그 둥근 탁자 위에다 올려놨지. 야, 모든 게 참 잘 정돈된 거 그렇게 보인다. 야, 그거야? 저 로봇 있잖아, 저거. 저 테디베어 옆쪽에 있는 거. 그거 판매용이었어? 역시? 어, 판매용이었지. 그거 상태가 좋았어. 그리고 팔렸지. 제일 빨리 팔렸어. 와, 멋지네. 야, 그럼 저 작은 상자는 뭐야? 네 아들 저 제기 들고 있는 거. 아, 그거 거기야, 거기. 어, 그곳이야, 그곳. 우리가 뒀던 곳이야, 돈을. 우리가 벌었던 돈을. 우리가 기부할 거야. 그것을 자선단체에. 이야, 멋지다.
올리버 쌤, 아, 네, 방금 나 마쳤거든요. 설치하는 거, 의자. 학교 축제용 의자. 어, 고마워요. 쿠퍼 쌤. 어, 좀 알려줄래요? 인지 아닌지를요. 뭐 어떤 다른 게 있는지요. 내가 뭐 당신 도와줄. 어, 사실은요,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좀 심사위원 돼줄래요? 음, talent show. 장기자랑. 어, 내일 장기자랑 심사위원 돼줄래요? 어, 물론이에요. 뭐 기꺼이 그러죠. 음. 대부정사. 어, 많이 고마워요. 이 장기자랑이 시작하거든요. 오후 두 시에. 점심 먹고 나서요. 그래서 와주세요. 체육관에. 그때까지. 좋아요. 에, 좀 계획 중인가요? 이거 뭐 붙이는 거 계획 중이에요? 그 포스터. 게시판에다가. Bulletin board. 게시판. 뭐 지금요. 어, 제가 다시 도와줄 수 있는데 그거 하는 거. 아, 네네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나 그거 나 혼자 할 수 있어요. By oneself. 혼자서. 어, 예. 뭐 그럼 내일 봬요. 올리버 쌤. 네. 나중에 봬요. 쿠퍼 쌤. 좋은 아침입니다, 고객님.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저 존이거든요. 어, 저 여기 왔어요. 가지러. 가지러 왔거든요. 내 전화기. 그걸 내가 남겨뒀었던 수리를 위해. 제가 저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아, 수리가 다 끝났다. 라고요. 어, 잠깐만요. 어, 여기 있어요. 우리가 교체했거든요. 당신 저 폰 화면을 이 새 걸로 교체했어요. 이야, 그 그래 보이네요. 멋져 보이는데요, 지금. 어, 비용 구십 달러 맞죠? 네, 그 맞아요. 어, 좋아요. 어, 저는 보호 필름을 원합니다. Protective, 보호의. 저 보호 필름 원해요. 화면 보호 필름. 어, 좋아요. 이 일반 필름은요, 칠 달러고요. Regular, 정규의, 일반의. 일반 필름 칠 달러고요. 그리고 특수 보호 필름은요, 어, 십 달러예요. 어, 제가 특수 보호 필름을 사겠습니다. 저는 원치 않거든요. 해야만 하는 거. 교체해야만 하는 거 원치 않거든요. 내, 저, 폰 화면을 다시 교체하는 거 원치 않거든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 지불하실래요? 신용카드로? 네, 그렇게 할게요. 아, 소피아, 무슨 일이 일어났지? 네 발목에, ankle, 발목. 어, 안녕, 피터. 나 다쳤어, 그거 하다가, 축구하다가. 저기, 체육 수업 때, 어저께. 어우, 그, 그래 보인다. 꽤나 심각해 보인다. 음, 다행스럽게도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거든. 내가 그냥 필요하다고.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한 주나 두 주 정도? 어, 그거 참 다행이다. Relief, 안도, 안심.
어, 그 참 다행이다. 야, 그러면 너 저 가능하겠네. 함께 하는 거. 현장학습, 응? 체험학습. 그 왜 달 말에 있는 거 말이야. 그치? 어, 사실은 나 어, 아닐걸? 가능하지 않을걸? 같이 가는 거 불가능할걸? 너네들하고? 어? 왜 안 돼? 아, 나 참가해야 되거든. 시쓰기 대회. 그 똑같은 날. 그 현장학습이랑 똑같은 날. The same A as B. B랑 똑같은 A. 아, 슬프다. 듣다니. 네가 함께 못한다는 거 우리랑. 야, 근데 어, 너 대회에 행운을 빌어줄게. 응? 행운을 빌어줄게. 고마워, 피터. 어, 줄리아, 너 저 갈 거야? 과학 페스티벌 갈 거야? 이번 주말에? 과학, 무슨 과학 페스티벌? 어, 뭐 못 들었어? 그 과학 축제가 있잖아. 개최되는, 개최되는. 어, 누구에 의해서? 시 교, 교육부에 의해서. 이번 토요일 날. 한번 봐봐. 이 전단지. Flyer. 전단지. 아, 그거 저 웰링턴 고등학교 체육관에서 있는. 너 갈 거야? 어, 나 그러고 싶지. 근데 난 원치는 않아. 혼자 가는 거. 어때? 우리 같이 가는 거. 야, 그거 좋다. 언제 시작하는데? 어, 그 오전 열 시에 시작하지? 그리고 지속되지? 대략 세 시간? 완벽하구만. 어, 야, 그 적혀있네. 응? 여기 적혀있는데? 있을 거라고. 스무 개 이상의 부스가. 야, 확신하는데, 야, 많은 사람들이 거기 있겠네. 어, 동의해. 야, 그럼 우리 만나자. 약간 좀 빨리. 어때? 아홉 시 오십 분에 학교 입구에서 만나는 거 어때? 좋아. 그거 괜찮아. 나한테 괜찮아. 안녕하세요. 산길을 달리는 여러분들. 저는 참 기쁩니다. 개최하게 돼서. 이 Mountain Rocks Trail Running Race를 개최하게 돼서요. 뭐 올해도 다시요. 이 경주는요, 이게 달리는데 아름다운 저기 Rocks 산맥을 달리는데, 산을 달리는데 이제는 이제는 입니다. 그 세 번째 해에 들어섰죠. 경주가 있을 거예요. 발생할 거예요. 일요일날 시월 이십칠일. 그리고 시작할 겁니다. 어, 오전 여덟 시에 두 개의 코스 선택이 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코스, 삼십오 킬로미터 코스가 있어요. 그냥 선택하세요. 하나를. 그게 가장 잘 들어맞는, 딱 들어맞는 당신의 건강 수준에 그리고 경험에 그 전체 숫자, 그 전체 숫자, 참가자들의 숫자, 숫자는 제한됩니다. 백 명으로. 그래서 분명히 하세요. 분명히 등록하세요. 일찍. 각각의 참가자가 받을 겁니다. 티셔츠 그리고 모자를. 더 많은 세부사항을 위해서 방문해주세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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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Rocks 음, trail, trail run dot com. 음, 여기 방문해 주세요. 우리가 못 기다리겠어요. 보는 거. 즉 빨리 보고 싶어요. 당신을 경주날 빨리 보고 싶어요. 아빠, 최근 들어서 너무 더워졌어요. 아, 나 진짜 필요한데 얻는 거. 그 작은 손에 잡고 쓰는, 손에 잡히는 그 선풍기. 어, 진짜 필요한데. 어, 내 생각엔 네가 아마도 필요하구나, 하나가. 그래서 내가 이미 다 조사했단다. 몇 가지 선택사항을. 여기에 그것들이 있지. 어, 뭐, 멋져요. 고마워요. 음, 근데 이 제일 싼 모델이 똑같네. 내 친구 거랑. 어? 그녀가 말했거든요. 그 고장났다고요. 그냥 며칠 사고 며칠 있다가 바로 고장났다 그러더라고요. 응? 어, 그럼 건너뛰자. 그거는 그렇다면. 좋아요. 어, 그거 멋진데. 얻는 거, 하나 얻는 거. 뭘 가지고 있는? 적어도 최소한 세 가지 속도는 가지고 있는 거. 음, 동의한다. 또한, 그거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긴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당연하죠. 배터리가요, 당연히도 지속돼야 돼요. 적어도 최소한 열 시간은 지속돼야 된다고요. 완충장, 완충 상태로. 완전 충전. 풀 충전 상태로. 어, 그러면 이제 네가 그냥 필요하구나. 고를 필요가 있구나. 색깔을. 이 두 개의 모델 중에서. 어, 원하진 않아요. 검은색은요. 어, 좀 주문해 줄래요? 다른 하나를. 어, 물론이야. 어, 내가 그럼 지금 당장 할게. 어, 여보. 아, 우리 좀 외출하는 거 어떨까? 응? 이번 주 토요일 날. 어, 물론이에요. 어때요? 보는 거 어때요? 배구 경기 보는 거 어때요? 펜웨이 코트에서. 어, 좀 간만이네. 어, 멋지군요. 예, 알아요? 어떤 팀이, 의, 의문형용사, 어떤 팀이 경기를 하고 있다는 거 알아요? 예, 로미오 베어스가 경기를 할 거예요. 누구누구를 상대로. 와이비 슈터스를 상대로 말이죠. 안녕, 데이빗. 오, 예. 아, 왜 티셔츠가 이렇게 더러워? 엄마, 나 실수로 쏟아버렸어요. 주스를요, 그 위에다가. 점심시간에요, 학교에서. 알았다. 내 생각에는 그거 필요하네. 씻겨질 필요가 있네. 지금 당장 말이야. 네, 제가 가서 바꿀게요. 갈아입을게요, 내 셔츠. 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저 받았거든요. 이 드레스를 선물로 받았어요. 네, 저 아기용 선물로 받았거든요. 전 그러고 싶어요. 교환하고 싶어요, 그거를. 어, 더 큰 사이즈로 교환하고 싶은데.
아, 좋아요. 음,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거 또는 뭘 우리가 가지고 있는지. 틱틱틱틱틱. 아이구야, 안타깝게도 저 우리가 없네요. 더 큰 크기가 이 재고에는 없습니다. In stock. 어, 재고로 있는. 아, 지금 이 순간에는요. 제가 좀 주문 좀 할 수 있을까요? Place an order. 주문하다. 당신을 위해서. 아니면 뭐 교환할 수 있는데 그거 뭐 다른 아이템으로요. 아, 얼마나 그게 걸리죠? 만약에 주문하면은요. 아, 한 대략 삼 일 정도 걸립니다. 어, 그러면은 뭐 주문해 주세요. 아, 좋아, 좋습니다. 아, 만약에 당신이 저 남겨놓으시면은요, 연락처를요. 아, 그러면 우리가 전화를 하겠습니다. 당신한테. 그게 도착할 적에. 음. 고마워요. 그건 그렇고, 그 가능한가요? 시키는 거. 그게 배달 되도록 시키는 거. 가능한가요? 내 집까지? 어, 물론, 물론이죠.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당신을 위해 그걸 할 수 있죠. 없이. 어떤 추가적인 비용 없이. 추가 요금 없이. 어, 좋네요. 네, 남겨놓을게요. 네, 주소 남겨놓을게요. 어, 배달을 위해서요. 그렇다면. 안녕, 조슈아. 뭐, 어떻게 되고 있니? 어, 네 시험 준비는 어떻게 되고 있니? 아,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럼에 따라, 시험이 점점 가까워짐에 따라 난 정말로 초조하다고 느껴. 이해해. 모든 사람이 느끼지. 초조하다고. 큰 시험 앞두고. 어, 근데 이따금씩 난 그렇게 되거든. 너무 초조해져서, 그래서 내가 밤에 잠을 못 자. 어, 안타깝다. 그런 말을 듣다니. 너 해봤어? 스트레칭? 잠자리 전에? 스트레칭? 아니, 그게 정말로 도와주나? 자는 거, 더 잘 자는 거 도와주나? 음, 그거 도, 도움돼. 긴장 푸는 거 도와줘. Help 동사 원형, 뭐뭐 하는데 도움되다. 네 마음과 몸을 긴장 푸는 거 도와줘. 그리고 그게 줄여줘. 응? 줄여준다고 스트레스를. 그리고 또 만들어. 그거 더 쉽게. 응? 그거 더 쉽게. 뭐 하는 거? 잠드는 거. 이야, 그거 좋은 제안이네. 그게 바로 왜 그런가 하는 그 이유지. 내가 스트레칭하는 이유지. 그럴 적에 내가 스트레스 오지게 받을 때, 그리고 잠을 잘 수가 없을 때. 어, 고마워. 내가 한번 해볼게. 몇 가지 스트레칭을 오늘 밤. 그린 선생님은 고등학교 상담 선생님이다. 하루는 캐런이 한 학생인데 그를 방문한다. 논의하기 위해. 어떤 걱정거리들에 대해.
캐런은 확신하지 못한다. 뭐뭐에 관해서. 무슨 경력을, 의문형용사, 무슨 경력을 추구할지를 졸업 후에. 의문사 덩어리 더하기 to부정사는 의문사 덩어리 더하기 주어 should 동사 원형. What career she should pursue. 요 정도. 졸업한 다음에 어, 그린 씨는 생각한다. 그게 중요하다라고. 그녀가 탐사해보는 거. 다양한 직업의 길을. 그리고 나서 그린 씨가 기억한다. 뭐뭐라는 거. 어, 직업 박람회가 fair, 박람회 다가오고 있다는 거. 그 말미에, 그달의 말에. 그는 생각한다. 뭐뭐라고. 참가하는 거. 그 박람회에 참가하는 게 허용해 줄 것이다 라고. 캐런이 배우도록. 다양한 직업들에 대해. 그리고 도와줄 거라고. 그녀가 만들도록 더 나은 결정을. 그녀의 미래에 관해서. 그래서 그린 씨는 원한다. 권장하기를 원한다. 캐런이 참가하도록. 그 박람회에. 이 상황에서 뭐라고 그린 씨가 가장 그럴 것 같나? 말할 것 같나? 캐런에게. 야, 어떠냐? 방문하는 거, 직업 박람회. 배우기 위해서 다양한 직업. 다시 오신 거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 우리가 뭐뭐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어, 식수에 또는 물 마시는 거. 여기서는 이제 물 마시는 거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근데 이따금씩 물은 뭐 쉽게 접근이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특정 과일들이 좀 그럴 수가 있죠. 아주 뛰어난 excellent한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예를 들어서 수박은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입니다. 또 만드는 거죠. 그것들을요, 아주 뭐 훌륭한 대안으로 만드는 겁니다. 어디에 대한 대안? 물을 마시는 것에 대한 대안. 이 복숭아가 또 다른 환상적인 선택입니다. 음? 그것들은 주로 물이고요. 그리고 또한 뛰어납니다. 피부 건강에. 오렌지들이 또 포함하고 있거든요. 많은 물을요. 그래서 그것들이 제공할 수 있어요. 당신한테 충분한 물을, 음, 충분한 물을, 음, 충분한 물을. 이게 hydration 하면 그 물 분자랑 결합하는 과정을 묘사하는 거나, 그러니까 수화 해가지고요. 아니면은 뭐죠, 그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만드는 또는 흡수하는 과정 자체를 묘사하는 말입니다. hydration 하면은요. 이게 dehydration은 되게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탈수 현상 해가지고 물이 빠지는 현상.
근데 여기는 원래 원문이 water입니다. Water. 어, water. 어, 물이 들어가야죠, 여기는. 음. 아, 이거 인공지능 이상의 상태. 하지만 다 검거하니까 어, 안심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딸기가 대략 한 구십일 퍼센트가 물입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좀 섬유질이 높, 높아요. 그게 또 만드는 거죠. 그것들을요, 좋은 선택으로 만드는 겁니다. 언제? 물이 이용이 불가능할 때. 이제 아시죠? 뭘 찾아볼지. 언제? 그게 힘들 적에 물 얻는 게.